헤어진 지 하루도 채 안 됐는데 당근마켓에 상대방과 추억이 가득 담긴 물건들이 연달아 올라와서 멘붕이에요. 상대방은 이미 다 정리한 것 같은데 정말 끝난 거겠죠? 절대 연락 안 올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상황이고 정말 모든 게 끝난 것만 같아서 많이 힘들어하세요. 그런데 신기하게 의외로 이런 경우에 나이와 관계없이 연락이 오더라고요. 단호하게 이별을 통보해놓고 누굴 만나도 너만한 사람이 없어. 네가 내 인생에 정말 필요한 사람이란 걸 알았어. 네가 없는 미래는 상상하기 어려워. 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시간이 지나서는 나를 놓칠까봐 안절부절하면서 연락이 왔어요. 오늘은 워낙 단호한 사람이라 이별을 통보하고 나서 연락이 올 리는 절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후폭풍이 너무 잘 오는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예전 영상에서 헤어질 때 나는 네가 너무 좋은 사람인 거 알고 있고 나중에 후회할 거 알지만 지금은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말을 했던 경우 후폭풍이 올 확률이 매우 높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말을 할 때 이별을 통보한 상대방은 의도를 가지고 말했을 수도 있고 전혀 의도되지 않게 말했을 수도 있어요. 헤어질 때 단호하게 이별을 통보하는 사람도 있지만 미안한 마음의 여지를 주면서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 사람도 있는데 만약 의도를 가지고 일부러 이 말을 했다면 수만 가지 변명 중 하나일 뿐이니까 사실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의도되지 않게 자기도 모르게 이 말을 했다면 이별을 통보한 사람의 내면에는 여전히 우리가 좋은 사람이라는 거, 나중에 후회할 거라는 걸 무의식적으로 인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 우리는 상대방이 어떤 의도로 이 말을 했는지 도저히 모르겠죠. 그래서 이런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의 말을 해석하는 포인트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이 년 오 개월을 사귀고 헤어졌어요. 남자는 여자가 이상형이었고 처음 보자마자 그냥 다 좋았어요. 워낙 감정 기복이 많은 여자친구라서 남자가 잘못하지 않아도 본인의 기분에 따라 너는 왜 이렇게 답답해? 너는 이런 것도 못해? 내 친구 남자친구는 진짜 잘한다고 하던데. 사소한 일로 남자에게 화를 내고 짜증을 냈지만 딸을 낳으면 이런 기분일까? 생각을 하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마음을 다해 잘해주고 맞춰줬어요. 여자는 남자를 만나기 이전에 짧은 연애만 했었고 이번이 처음으로 가장 긴 연애였습니다. 워낙 여자는 남자친구에게 의지를 많이 하는 편이었어요. 전에 만났던 남자들도 여자를 맞춰주는 연애를 했지만 이번 남자친구만큼 여자에게 안정감을 주고 센스 있게 마음을 헤아려주는 남자는 없었어요. 여자는 그동안 비혼주의였는데 남자와 만나면서 처음으로 미래를 함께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지금까지 여자가 만났던 남자들은 잘해주고 맞춰주긴 했지만 미래가 그려지지는 않았어요. 본인 일에 책임감도 없고 여자가 인생의 전부인 듯 보여서 매력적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번 남자친구는 여자에게도 최선을 다하면서 본인 일에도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에요. 남자는 최근 사업을 시작했어요. 사업을 하면서 빚도 많고 경제적으로 넉넉지 않으신 부모님도 도와야 해서 부담이 컸습니다. 여자는 그런 남자의 책임감 있는 모습에 미래를 그렸지만 예전보다 데이트와 연락 횟수가 줄어서 짜증이 나고 서운했어요. 이해하려다가도 남자가 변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마다 헤어짐을 말했고 헤어짐을 말하는 강도는 점점 세졌습니다. 여자는 화가 나면 내가 왜 네 사업 때문에 이렇게 피해를 봐야 돼? 아, 너 정말 변한 것 같아. 일이 중요해, 내가 중요해? 아, 진짜 이럴 거면 헤어져. 남자는 여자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노력하려고 했지만 상황적으로 버겁다 보니 반복된 싸움에 많이 지쳤어요. 그러다 또 여자가 서운한 상황이 발생했고 여자는 나는 네가 너무 좋은 사람인 걸 알고 있고 나중에 후회할 걸 알지만 지금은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마지막 메시지를 남기고 카톡, 전화, 인스타 모든 연락수단을 차단해버렸어요. 그리고 다음 날부터 당근마켓에 남자가 준 선물들, 둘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이 하나씩 올라왔습니다. 남자는 당황해서 집에 찾아갔지만 여자는 나오지 않았어요. 남자는 여자가 절대 차단을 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여자는 전에 만났던 사람들과 헤어지고 다 차단을 해버렸기 때문이에요. 남자는 여자를 만나는 동안에 여자에게 푹 빠져서 이성적인 사고를 하기 어려웠지만 헤어지고 난 이후 이제는 이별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여자가 여전히 좋지만 조금도 남자를 이해해주지 않고 받는 것을 권리처럼 아는 여자의 모습에 미래가 그려지지 않아요. 앞으로도 남자의 힘든 상황은 계속될 거고 여자의 사랑을 더 이상 충족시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같이 노력하면 좋겠지만 여자친구는 본인이 중요한 사람이고 사랑을 원하는 사람인데 나 때문에 여자친구가 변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이렇게 더 만나게 되면 결혼을 할 테고 결혼을 하게 된다면 더 힘든 일도 있을 텐데 그때마다 나에 대한 배려 없이 본인만 중요한 사람이라면 더 이상 나에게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남자도 여자와 모든 연락수단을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남자는 사업에 집중하면서 사업의 자리를 잡아가는 사진도 인스타에 업로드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여자가 인스타 스토리에 발자국을 남기더라고요.
확인해 봤더니 인스타 차단도 카톡도 전화도 다 풀렸어요. 다음 날부터는 남자와 같이 다녀왔던 데이트 장소의 사진을 올리고 프로필 뮤직에는 그리움 가득 담긴 노래를 올리고 혹시 여자에게 후폭풍이 온 걸까요? 남자는 어느 정도 신경이 쓰이긴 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여자와 미래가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먼저 여자에게 연락할 이유가 없어졌어요. 옛날 같으면 진작에 여자에게 연락을 했을 남자지만 더 이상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또 흐르고 여자가 먼저 연락이 왔어요. 누굴 만나도 너만한 사람이 없어. 네가 내 인생에서 정말 필요한 사람이란 걸 알았어. 네가 없는 미래는 상상하기가 어려워. 이렇게 말하면서 안절부절 남자를 놓치기 싫다고 했어요. 남자는 여자를 여전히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여자와 쌓아온 데이터들을 봤을 때 여자와 미래가 그려지지 않았어요. 남자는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지금 상황만으로 너무 버거워. 너를 여전히 좋아하지만 똑같은 이유로 우리는 헤어질 거야. 나도 헤어지는 게 힘들지만 나중에 서로 더 상처받을 거라면 지금 헤어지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이제 너와 더 이상 미래가 그려지지 않아. 그렇게 남자는 관계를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와 남자의 관계는 어떻게 됐을까요? 우선 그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상황을 보면서 여자의 마지막 말이 의도된 말인지 의도되지 않은 말인지 해석하는 포인트는 바로 미래가 그려진다라는 거예요. 지난 연애를 돌아봤을 때 상대방이 여자처럼 미래가 그려진다라는 말을 했다거나 결혼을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이 처음으로 결혼 생각을 했다거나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상대방에게 미래가 그려지는 사람이라고 생각되어진다면 이별을 통보한 상대방이 나는 네가 너무 좋은 사람인 걸 알고 있고 나중에 후회할 걸 알지만 지금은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헤어질 때 했던 이 말은 의도되지 않게 자기도 모르게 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이별을 통보한 사람의 내면에는 여전히 우리가 좋은 사람이라는 거, 나중에 후회할 거라는 걸 무의식적으로 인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을 진심으로 한 여자는 단호하게 이별을 통보했고 이전에 헤어지고 나서 다시 만난 경험이 없지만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서 남자가 본인의 인생에서 얼마나 필요한 존재인지 알게 됐어요. 그런데 남자는 사귀는 동안에는 여자를 좋아하는 마음이 컸지만 헤어지고 나서는 나만 바라보고 나에게 의지만 하는 여자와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래서 사귀면서 이런 경우였다면 연락이 안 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아무리 좋아했더라도 미래가 그려지지 않은 사람이라면 그 관계를 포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둘은 재회가 됐을까요? 쉽지는 않지만 여전히 좋아하는 마음이 남아있다면 여기서 재회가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당장에는 여자가 본인이 어떻게 변했는지 변한 부분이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여자는 많은 시간과 에너지, 감정을 투자하면서 압도적인 매력을 통해 포텐셜이 있다는 걸 남자에게 하나씩 보여줬어요. 여자는 그렇게 남자에게 다시 만날 만한 가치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예전보다 훨씬 더 압도적인 매력으로 결국 남자는 미래가 그려질 수 있겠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여자와 남자는 다시 노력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상황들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상황을 좀 더 넓고 큰 틀에서 분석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반복된 싸움과 여유 없는 상황에 단호하게 헤어짐을 통보했더라도 연애를 하면서 상대방에게 미래가 그려지는 필요한 존재였다면 나이에 상관없이 결국에는 연락이 안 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